예, 안녕하세요. 영대원룸의 털보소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줄 방은 이것도 남향방이고요. 20만원 밖에 안 해요. 수도세가 별도가 있어요. 그 대신 보증금 70에 20만원 하면 되는데 수도세가 별도가 있고요. 뭐 거리상 또 큰 길가에 있어가지고 뭐 안전을 고려하시는 어머님 입장에서는 이 방이 아주 이 방을 추천드립니다. 자, 지도상에서 한번 볼까요? 요 영대 횡단보도입니다. 그죠? 횡단보도에서 우리 사무실이 여기 있는데 롯데리아 맞은편이 우리 사무실입니다. 큰 길가에 있어요. 여기까지 걸어오는데 한 1, 2분 정도 걸려요. 1, 2분 걸리는데 여기서 임당공 가는 길을 쪽으로 틀은 다음에 한 요쯤에 있어요. 그래서 아주 가깝죠. 여기도 한 2분밖에 안 걸려요. 요쯤 있는데 리모델링 했는 방은 25만원, 25만원, 월세를 25만원 받고, 안 했는 방은 20만원인데 아주 깨끗했어요. 리모델링 안 했다니까 이상한 거 아니었어요. 동영상으로 보면 확인하시면 될 텐데, 그 방으로 한번 가봅시다. 자, 이 방에 왔습니다. 그죠? 아까 지도에서 봤다시피 매우 가까워요. 큰 길까지 2분밖에 안 걸립니다. 이 집은 중문이 없긴 한데 이 집을 리모델링해서 중문이 있는 집도 있어요. 중문이 있는 집은 25만원, 25만원, 25만원이고 이 방은 20만원, 단돈 20만원, 딱 잘라 없어 20만원이에요. 관리비는 이 집은 수도세를 따로 받아요. 그게 다르다는 거. 수도세 따로 받고 뭐 다른 거는 다 더 받는 건 없고, 전기세, 도시가스는 항상 영대 있는 모든 원룸들이 세입자가 따로 낸다는 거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자, 돌아보시죠. 자, 가구도 뭐 깔끔하고 그래요, 그죠? 자, 빙 둘러보세요. 자, 그죠? 자, 요거는 화장실인데, 네, 화장실 문은 열었습니다. 화장실 문 그렇고요. 자, 이쪽은 베란다 겸 주방이에요. 보시면 이번에 가스레인지도 새로 놨고요. 세탁기도 아주 깨끗합니다. 돌아보시면, 자, 세탁기 비춰보시죠. 깨끗합니다. 그리고 경동 보일러가 달려 있고요. 자, 방향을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방향은 남향이 정확하게 요렇게가 남향이에요. 요렇게가. 그래서 베란다는 남동향의 창을 가지고 있고요. 방에는 저기 남서향의 창을 가지고 있고요. 방에는 남동향의 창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 햇빛이 들어옵니다. 양쪽으로 들어옵니다. 물론 정남향 쪽으로는 벽이 가로막혀 있긴 하지만 양쪽으로 빛이 들어온다는 거. 그리고 이게 이 앞쪽에 있어서 20만 원이라는 거. 그리고 주변에 편의시설이 참 많아요. 그죠? 빅마트도 가까이 있어가지고 24시간 큰 대형마트도 있고. 이 앞쪽에 이런 가격이 잘 없어요. 아까 했듯이 이 집은 저 중문을 달고 리모델링을 해서 25만원 놓으니까 화이트 톤으로 싹 꾸며놨더라고요. 그 방도 매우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방을 보시고 한 25만원까지 나는 부담할 수 있다 싶으면 리모델링 한 방을 선택하셔도 돼요. 중문도 있고 분리형이고. 자, 이 방은 적극 추천합니다. 한번 연락주세요.